식사 전 한 주먹 챙겨 먹으면 백 살까지 살아요. 식사 순서만 바꿔도 건강해지는 거 아시나요? 매끼 한 주먹 드시면 힘이 넘쳐요. 여름 샐러드 너무 쉽게 알려드릴게요. 오이 한 개 깍둑 썰어주세요. 양파 사분의 일 개 작게 썰어주세요. 파프리카 한 개 작게 썰어주세요. 방울토마토 삼 등분 해주세요. 깻잎 열 장 말아서 채 썰어주세요. 채소 손질 다 했어요. 올리브오일 세 큰술에 천일염 약간 넣는데 없으면 들기름 세 큰술에 양조간장 삼분의 이 큰술 넣어주세요. 삼천 원짜리 레몬즙 사서 식초 대신 한 큰술 넣으면 자극 없어 좋아요. 후추 약간 사뿐사뿐 나비처럼 섞어주세요.